오늘은 날씨 때문에 미루고 미뤘던 볏짚 사일리지 상차합니다. 축사와 가까운 곳으로 이동시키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대동 칠십삼 마력 그래플러로 볏짚을 두 단씩 싣고요. 존디어 백오 마력으로 여섯 단씩 싣고 나르, 나릅니다. 볏짚을 하차할 목적지에 도착하여서 한 번에 두 단씩 하차 후에 사일리지를 총 세 단 높이로 쌓아서 보관하면서 먹이게 됩니다. 곤포 사일리지 이동 작업 중에는 랩핑한 비닐이 찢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랩핑이 찢어지게 되면 빗물이 스며들어서 볏짚이 썩게 됩니다.
이곳에서는 논 한 단지 육백 평 정도를 구획을 나눠 놓았는데, 볏짚은 육백 평당 여덟 개에서 열 개의 사일리지가 나왔습니다. 지금 논 두 단지에서 가져온 사일리지 개수가 총 열여섯 개입니다. 앞으로 논 삼십 군데에서 이동 작업을 계속 해야, 하여야 합니다.